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된 온세계교회 우리 청년들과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 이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작은 자 중에 작은 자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저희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저희들의 마음이 심령이 깊이 새로워지고 주님의 깊은 뜻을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먼저 아까 기도드린 대로 오늘 온세계교회 이청년 함대 같이 여기에서 예배 때 말씀을 전하게 기회를 주신 또 하나님과 또 목사님께 그리고 청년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화를 나눌 때 언제 더 말이 잘 들리나요? 서로를 알 때, 공감대가 있을 때, 어떤 관계성이 있을 때 더 얘기가 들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짧게나마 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오성준이고요. 현재 미국 버지니아주에 거주하고 있고요. 아내와 중학교 일 학년 딸아이랑 이렇게 셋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달 말에 아버지께서 <clears throat> 소천하셨다는 연락을 듣고 급하게 와서 이렇게 한국에 잠시 있게 됐고요. <clears throat> 제 기억에 거의 한 십칠 년 정도 만에 온세계교회에서 예배를 이번에 드리게 됐고요. 저는 이 시간이 되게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는 온세계교회 청년부 초창기 멤버인데, 멤버였는데요. 이천사 년부터 육 년까지 약 삼 년 동안 그때 그 당시 이석재 전도사님이 이제 사역을 여기를 맡아주셨었는데요. 이 청년함대라는 말도 그때 이렇게 함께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석재 목사님은 지금 뉴질랜드 계시고요. 어찌됐든 여기 청년부는 저한테 고향 같은 곳입니다. 십 년 넘도록 오랜만에 함께 청년부 활동했던 음, 교회분들 만나니까 참 좋더라고요. 음.
저는 이렇게 항상 청년분들이나 중고등학교 학생들 함께 얘기하는 걸 좋아합니다. 제가 말이 좀 어눌하지만 그래도 그들과 함께 꿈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게 됐을 때 여러 가지 어떤 생각들이 있었지만 음, 뭔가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저의 모든 계획과 생각들은 뒤로 하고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 앞에 설교자로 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마음으로 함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 전하는 자와 또 우리 듣는 자 모두가 함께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거기 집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씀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가 어떤 성경책이죠? 고린도에 전해진 바울의 편지죠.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은 이 시대에 보편적으로 쓰인 말이기도 했지만 그만큼 은혜가 중요함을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감사함을 말하고 있는데요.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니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는 은혜와 평강을 빌었고 또 감사의 첫 번째 조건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는 걸 보게 됩니다. 도대체 은혜가 뭐길래 계속해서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시간 먼저는 그래서 은혜라는 말이 무엇인지 그 개념부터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 다음 사전에서 은혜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사랑으로 베풀어지는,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 또는 인류에 대한 신의 사랑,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베푸는 것, 친절한 것, 긍휼, 용서 등을 보통 은혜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은혜에 대한 성경적인 정의는 무엇일까요? 혹시 대답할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은혜란 하나님께서 받을 자격 없는 자들에게 그리고 갚을 능력도 없는 자들에게 대가 없이 주시는, 그렇게 대가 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죄인을 용서해 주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구원하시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자비로 은혜를 베푸시고 그렇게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구원의 삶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매 순간순간이 은혜인 것이죠. 그렇다면 어떤 것이 은혜에 대한 예들이 어떤 거 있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죄를 용서받는 것이 정말 큰 은혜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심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전에 어떤 성도님 한 분이 제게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분은 맨날 아내분을 따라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오다 보면 밖에서 차를 대고 이제 거기서 계속 예배 시간에 주무셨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는 그냥 예배당에 오긴 했는데 저기 맨 뒷자리에서 계속 주무셨던 것이죠. 그러다가 어떤 계기로 설교를, 말씀을 조금씩 듣게 되고 찬양을 부르게 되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고, 지금은 한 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또 감당하는 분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주님을 알아가게 된 것, 또 회개하게 된 것, 그 모든 것이 또한 은혜입니다. 또한 예배 때 설교 말씀을 통해 말씀을 깨닫게 되거나 또 성경의 강의나 찬양을 통해서 마음에 깊이 와닿게 된 모든 감동들이라든지 위로와 하나님이 부으신 모든 것들을 또한 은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에 나온 은혜를 경험한 이들의 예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 중에 한 가지, 이삭이 배우자를 만나는 과정입니다. 이삭이 아, 어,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신의 종을 보내서 이제 이삭의 배우자를 만나게 이제 하는데요. 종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그 우리 이삭의 배우자 될 사람을 순조롭게 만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라고 기도하죠. 그렇게 기도한 대로 이삭은 아내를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평생 함께하게 될 동반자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만남의 축복이 바로 은혜입니다. 여기 청년분들 중에 혹시 결혼하신 분 아직 없으시죠? 여러분은 어떤 배우자를 만나기 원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이 앞으로 또한 만나게 될 배우자는 음, 밥 한 끼를 잠시 먹게 될 배우자가 아니고 어, 삼 년, 오 년, 십 년 잠시 그냥 함께할 배우자가 아닙니다. 죽을 때까지 평생을 함께할 사람입니다. 누구를 만나시겠습니까? 그리고 누구의 도움을 받겠습니까? 전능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삭은 그 배우자를 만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만났습니다. 이제 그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에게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음으로 예는 또 요셉입니다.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노예로 생활할 때가 있었는데요. 노예는 그야말로 종입니다. 가장 밑바닥 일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예로 있었으면서도 그 가정의 비서로서, 말하자면 거의 넘버 투로서 집안의 모든 일을 관장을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죄수가 돼서 감옥을 갔는데요. 죄수였는데도 감옥의 주요한 일들을 이렇게 맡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이죠. 그리고 감옥 죄수였는데 갑자기 어느 날인가 총리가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은혜로 됐던 것이죠. 이러한 예들은 출애굽기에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예를 살펴볼 것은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는데요. 그는 회개 후에 용서를 받고 예수님의 위대한 사도로 살아가게 되죠. 베드로는 죽을 죄를 지은 예수님을 부인한 더러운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귀한 일을 맡기신 것이죠. 자, 이제 살펴볼 것은 그러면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누구에게 주어질까요? 먼저는 보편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누구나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쉽게 말해서 착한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거룩한 사람이든 더러운 죄인이든 모두가 다 같이 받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아멘. 이러한 보편적인 은혜가 없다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따뜻한 햇살, 공기, 먹을 것, 입을 것, 이 모든 것이 보편적으로 주어지는 은혜인 것이죠. 이러한 은혜 이상으로 하나님은 어떤 한, 어떤 이들에게 진정한 은혜를 주시는 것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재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잠언 십구 장 말씀에 구 절에요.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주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은혜가 임하고요. 또한 은혜를 베푸는 자들에게 은혜가 임합니다. 출애굽기 십삼, 삼십삼 장 십구 절에요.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아멘. 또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잠언에서도 야고보서에서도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도 동일한 비슷한 문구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손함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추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크시고 저는, 저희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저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추고 회개하는 그 심령을 하나님이 아름답게 보시고 또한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또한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왜 은혜를 베푸실까요? 첫 번째 이유, 하나님이 하나님의 속성 자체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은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것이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 주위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들이나 이렇게 아는 사람들 중에 어, 교회 왜 다녀? 예수님 왜 믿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어떤 존재이길래 너는 그렇게 신앙을 가졌지? 물어본다면 우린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야 라고 하면서 그 은혜에 대해서 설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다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경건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는 힘을 주기 위함입니다. 즉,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경험할 때마다 아, 나 같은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구나. 그래서 하나님 참 좋은 분이구나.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크구나. 놀랍구나. 그래서 내가 광명을, 빛을 얻었구나. 나는 어둠 속에 거하던 정말 답이 없는 사람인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셔서 내가 그 은혜를 경험하는구나. 그래서 이제껏 내가 산 것이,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나의 삶이 과연 하나님의 은혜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니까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렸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은혜를 경험할 자격이 없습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부족하고 부족한, 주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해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당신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 우리가 은혜를 경험할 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음, 제가 잠시 이 시간에 말씀 나눌 것은 보편적인 전반적인 은혜 말고 예배 때 혹은 어떤 우리가 신앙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나 어떤 찬양을 통해 경험하는 은혜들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설교 말씀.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서 혹은 예배를 통해서 다양한 설교들을 경험합니다. 듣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말씀의 깊은 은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서로 이런 얘기를 나눕니다. 와, 이 목사님 설교 참 좋아. 은혜로워. 나 오늘 이 목사님 설교 듣고 은혜 받았어. 그리고 어떤 분들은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목사님, 오늘 목사님 설교 듣고 은혜 받았습니다. 어쩜 그렇게 설, 목사님 설교를 잘하세요? 은혜롭게 잘하세요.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큰 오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비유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아시안게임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올림픽과 아시안게임이 이렇게 이 년 사 년마다 진행이 되고 있죠. 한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됐습니다. 금메달을 목에 걸 때 목에 걸어주는 사람이 있죠. 자, 금메달을 받은 사람이 금메달을 걸어주는 사람한테 와, 오늘 저 금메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진짜 감사 표현을 합니까? 아닙니다. 금메달 걸어주는 사람은 단지 그 역할을 할 뿐입니다. 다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때 청나라 사신이 와서 왕의 편지를 전했습니다. 자, 그 편지를 읽은 왕이 사신에게 이 편지를 이렇게 전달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 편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은 그저 전달자일 뿐입니다.
이제 교회의 말씀에 대해서 혹은 여러 가지 은혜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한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경험했다고 봤을 때 그 은혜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은혜는 오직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혹시 설교자들 중에 탁월한 설교자가 있습니까? 설교를 전할 때마다 은혜를 끼치는 설교자가 있습니까? 그 탁월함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반대로 설교자가 부족합니까? 어눌합니까? 앞뒤가 논리가 좀 부족한 것 같고, 그래도 그러한 어눌함과 부족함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은혜를 경험했을 때 그 은혜가 어떤 형태든지 어떤 것이든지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찬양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좀 오래전 일인데요. 혹시 이 중에 한국의 올네이션스 두란노 경배와 찬양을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손을 살짝 혹시 경배와 찬양, 예, 이게 너무 너무 클래식하죠. 예. 여기 예전에 하스데반 선교사님이라고 그 찬양 인도를 하시던 굉장히 영향력 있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어느 날 설교 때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 수련회 때인데요. 본인이 겪은 일인데 예전에 기타를 들고 찬양 인도를 하는데 한 자매가 선교사님한테 쪽지를 이렇게 건넸다고 합니다. 이게 펴서 읽어보니까 내용이요. 선교사님, 찬양이 정말 은혜로워요. 선교사님을 사모합니다. 제 마음을 받아주신다면 선교사님 찬양 인도하시는 기타, 기타에 노란색 리본을 달아주세요. 선교사님을 고민해, 선교사님께서 고민을 하시다가 그날 기타를 아예 들지 않고 찬양 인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어, 찬양 인도를 하러 와서 참 이게 무슨 일일까요? 찬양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찬양 인도자는 인도자이지 돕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지 영광을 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때로 우리 사이에 서로 간에 은혜롭, 은혜롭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거나 선한 영향력을 받아서 은혜를 경험한 그 모든 것이 있을 때 오직 하나님께만 감사의 영광을 드려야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사울왕을 또 생각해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을 때 여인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그들이 간과했던 것, 하나님의 능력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다윗으로 하여금 이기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했고 결국은 그것이 사울의 마음의 질투로 이어져서 여러 가지 다윗과 사울 간의 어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를 경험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말하자면 재력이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재물 얻는 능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그 은혜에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외모가 뛰어난 우리 훈남 형제님들, 또 예쁜 자매님들, 여기, 여기 한 이백 분 정도 이게 미모가 좋은 분들 많이 계신데요. 길을 걸을 때마다 형제들이 나의 미모에 반해서 내 얼굴을 쳐다보고 다닙니까? 미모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훈남 형제님들 외모가 출중합니까? 그래서 아가씨들이 가슴앓이를 많이 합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품도 보겠습니다. 인품이 뛰어난 사람들이 우리 중에 있습니다. 탁월한 인격의 소유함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배움의, 배움이 깊은 분들, 학위가 많이 있으신 분들, 그거 다 하나님이 주신 배움의 기회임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로 가진 게 없는 사람들, 또 건강이 좀 어려운 분들, 우리 청년분들 중에 미래에 대한 준비들이 잘 되어가고 있고 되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마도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마땅한 직장을 찾고 싶고 여기저기 이력서를 내보는데 잘 안 돼요. 스스로를 볼 때 내가 참 이렇게 내세울 게 참 부족하다 싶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의 삶이 그랬습니다. 제가 딱히 이렇게 내세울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족한 중에 그저 바라볼 것이 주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중요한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저한테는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선택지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마다 참 하나님께서 놀랍게 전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것에 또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살아왔습니다. 저와 여러분 중에 그리고 지금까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서 또 한이 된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날의 삶의 경험들 가운데 아, 내가 그것이 나에게 상처가 되고 참 아프다. 왜 나는 그런 인생의 길을 걸어왔을까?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로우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저와 여러분들로 계속적으로 고백하게 하실 것입니다. 잘된 거, 은혜로운 거, 좋은 것만이 은혜가 아니라 그렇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부족함도 하나님의 은혜고 고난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모든 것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더 겸손함을 배우고 그렇게 자라갈 것입니다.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요. 아, 고린도전서 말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을 제가 따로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바울은 자신의 약함 가운데 하나님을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가 노예 때에 주인에게 은혜를 입은 것이죠. 감옥의 죄수일 때에도 동일하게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이 형통했습니다. 중요한 일들을 맡았고 또한 총리가 되었습니다. 총리가 되어서도 위대한 일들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발견되는 요셉이 경험한 은혜가 무엇입니까? 가장 큰 은혜는 그 모든 삶의 과정을 통해서 요셉 자신이 하나님을 알아갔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배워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워갔다는 것이, 그것이 큰 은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 오늘 함께 읽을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말씀을 좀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저 오늘 설교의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그저 아무쪼록 여기 귀한 청년의 때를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이 정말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깊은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좋았던 일, 행복했던 일, 귀한 어떤 성취했던 일들, 그래서 참 좋았던 모든 기억들도 감사하고요. 내가 갖지 못한, 못 가진 것, 상처, 쓴뿌리, 그런 것 또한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셨다는 것을 고백하게 하실 것을 믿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의 삶을 내딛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 늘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사람이 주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하나님 신실하셔서 주님의 사랑을, 그 은혜를 당신의 백성들에게 비추시고 보이시고 또 가르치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귀한 자녀된 우리 청년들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은혜 가운데서 날마다 승리케 도와주시옵소서. 청년의 때에 그 삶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